머릿결을 보호하는 자연 치료제. 건강하고 윤기 있는 머릿결을 만들려면 강렬한 태양으로부터 머릿결을 보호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아야 한다. 빛나고 건강한 머릿결을 가지고자 우리는 1년 내내 두피 및 머릿결 관리에 신경을 쓴다. 건강하고 윤기 있는 머릿결을 만들려면 강렬한 태양으로부터 머릿결을 보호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아야 한다. 머릿결이 산화되면 머리 색깔 및 윤기가 사라져 축 처진다. 건강한 머릿결을 만들려면 지금부터 소개하는 몇 가지 방법을 최대한 활용해보자. 머릿결 관리에 소홀해서 생기는 문제. 얼굴의 완성은 머리라는 말이 있다. 또한 머리는 자신의 개성을 표출하는 데 중요한 도구다. 그러므로 머릿결을 항상 관리해야 하고 특히 자외선 노출로 인한 부작용이 생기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한다. 평소가 머릿결 관리에 소홀한 사람들은 머리가 너무 건조하고 끝이 갈라진다고 불평한다. 끝이 다른 듯 삐죽삐죽 튀어나오는 머리카락을 손질하는 방법이 끝을 자르거나 비싼 돈을 주고 샵에서 관리를 받는 것만 있는 것은 아니다. 머릿결을 보호하는 자연 치료제 및 팁 1. 귤 호호바 오일. 자외선으로부터 머릿결을 관리하는 최고의 방법은 첫 번째 장소에서 머릿결이 손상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다. 호호바 오일은 머리에 영양을 공급한다. 또한 질감이 피지와 유사해 머리가 너무 기름져 보이지 않는다. 귤은 입맛을 돋우는 향을 풍기는 것 외에도 머리에 윤기를 더하고 모섬유를 재활성한다. 재료 호호바 오일 4큰술 60ml 천연 귤 에센셜 오일 10방울. 만드는 법. 호호바 오일 및 귤 에센셜 오일을 잘 섞는다. 스프레이 병에 넣는다. 모발 전체에 골고루 분사되도록 하려면 물을 반컵 100ml 정도 넣어도 된다. 손바닥에 소량 올려서 손가락을 머리 구석구석 넣듯이 골고루 바르면 된다. 2. 머릿결을 보호하는 모자 쓰기.
수 없이 많은 개성 있는 모자로 스타일로 살릴 수 있다. 외출을 할 때 우산 혹은 양산 속에 숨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 우산을 쓰더라도 자외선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냥 외출할 때 보다 자외선 노출량을 훨씬 줄일 수 있다. 그 밖에도 시간대를 고려해 외출하는 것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 3. 물 조심하기. 조심해야 할 것은 태양 자외선이 전부가 아니다. 수영장 혹은 바다라면 물이 머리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점도 반드시 명심해야 한다. 해가 쨍쨍한 날 물 속에서 있으면 머릿결이 상한다. 그러므로 너무 자주 머리가 축축해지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다. 수영을 한 후에는 린스를 한 후 깨끗한 물로 헹궈야 한다. 머리에 묻은 소금, 염소 또는 다른 성분을 제거해야 손상이 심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다. 4. 샴푸 전 홈메이드 마스크팩 하기. 외출 후 집으로 돌아오면 샴푸를 하기 전에 홈메이드 마스크팩을 해주는 것이 좋다. 마스크팩을 해주면 영양분을 훨씬 잘 흡수한다. 재료 달걀 노른자 올리브 오일 2큰술 30ml 레몬즙 1큰술 15ml. 사용 방법. 모든 재료를 그릇에 넣어 쳐준다. 물을 한두 스푼 첨가하면 머리에 바르기 쉽다. 마른 상태의 머리에 마스크팩을 골고루 바르고 30분 정도 기다린다. 평소처럼 머리를 감는다. 5. 머릿결을 보호하는 천연 샴푸 크림. 모세혈관을 건조하게 하는 자외선 차단을 예방하는 마지막 방법은 자신이 사용하는 샴푸를 살펴보는 것이다. 샴푸는 자연 성분으로 만든 천연 샴푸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머리카락에 좋은 대표적인 자연 성분은 알로에 베라, 코코넛 혹은 코코넛 오일, 식물성 추출물, 식물 에센스 등이 있다. 건조한 머릿결에 사용하는 샴푸의 주성분은 대개 황산염 및 알코올이다. 샴푸 성분표를 꼼꼼히 읽으면 머리카락에 좋은 샴푸를 고르는 데 도움이 된다. 또한 너무 쨍쨍한 날씨에는 건조하고 손상된 머릿결을 위한 기능성 샴푸 종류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